주민자치회를 통해 가장 크게 느낀 변화는 주민들의 의견이 실질적으로 정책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행정기관이 일방적으로 결정하곤 했지만 이제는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학성산성 둘레길 사업입니다. 단순한 길을 만드는 게 아니라 주민들이 함께 문화유산을 지켜내는 작업이고 덕분에 큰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우리 지역의 다양한 문화를 지키고 알리는 것이 단순하게 보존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저희 주민자치회는 지속 가능한 문화를 저희들은 가꾸고자 합니다. 후손들에게 이러한 유산들을 누릴 수 있도록 저희들은 힘껏 노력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바로 큰 보람으로 느낍니다. 우리 주민자치회는 주민과 협력하고 그 협력을 통해서 변화를 이끌어내고 그 변화를 통해서 저희들이 성취하는 것이 큰 보람으로 느낍니다.
아이를 키우는 데는 온 마을이 함께해야 한다는 말처럼 아이의 성장에는 공동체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주민자치회가 아이들에게 제공하는 다양한 체험은 학교나 가정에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기회를 줍니다. 부모가 자치회 활동에 참여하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사회와 공동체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됩니다. 부모가 먼저 나서서 활동하면 아이들이 보고 배우고 그로 인해 더 책임감 있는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신창에는 외국인 거주민이 많습니다. 외국인 주민들이 자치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국어 통역 서비스와 정보 제공이 꼭 필요합니다. 이런 지원이 있다면 외국인 주민들이 자치회의 중요한 일원으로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문화교류 프로그램은 꼭 필요해요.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할 기회가 생긴다면 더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요. 자치회를 통해 우리가 이 사회의 일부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젊은 세대가 자치회에 더 많이 참여하려면 회의 시간을 조정해 저녁 시간 회의나 육아돌봄 지원 같은 유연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런 시스템이 도입되면 젊은 세대도 더 쉽게 참여할 수 있고 자치회도 더 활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곧 우리 마을의 미래입니다. 함께 만들어 갑시다.
계속 가요? 아, 계속 간다 그랬죠? 아, 예, 예. <laughs> 네.
네네.
지금 혼내는 스타일.
아, 호- 와, 혼내는 스타일이시군요. <laughs>